애코와 친구들. 겁쟁이 망고. 난 아무리 높은 것도 무섭지 않아. 왜냐하면 난 용감한 고양이거든. 냐옹. 그런데 비밀이 하나 있지. 나의 소중한 코. 내 용기는 이 코에서 시작되지. 망고야. 냐옹. 나도 드롭타워 같이 타도 될까? 아니, 너는 다른 거 타. 난 혼자 타는 게 좋거든. 슝. 룰루룰루룰루룰루. 어, 아, 배고파. 오잉? 이야, 맛있겠다. 맛있어. 이것도, 이것도. 코, 코, 코. 내 소중한 코에 뭐가 묻으면 절대 안 되지. 우와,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. 어떻게 된 거야? 누가 음식을 다 먹어버렸잖아. 여기 발자국이 있어.
여기서부터 발자국이 사라졌어.
분명히 근처에 있을 텐데. <laughs> 좀 놀라게 해줄까? 장난이 너무 심하잖아. 친구들이랑 같이 먹을 음식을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? 아, 또 잔소리. 안 들려, 안 들려. 잔소리 그만하고 나 잡아봐라. 잡히면 가만 안 둘 거야.
어, 역시 고양이는 너무 무서워.
이번 목표는 바로 망고 녀석이다.
예!
당장 가서 망고 코에 저 물감을 칠하고 오너라.
아,
설마.
그럼 아주 재밌는 일이 일어날 거야. <laughs>
네, 출동.
네, 출동!
배도 부르고 신나게 놀았으니 잠시 쉬었다 갈까?
덜덜덜, 우리가 성공할 수 있을까?
겁먹을 거 없어. 가자! 싹싹! 성공! 아유, 잠도 다 깼으니 넘버킹이나 타러 가야겠다. 음, 아, 아야야! 어? 아, 무서워! 무서워! 망고 살려!
고양이가 높은 곳을 무서워하네. <laughs> 신기하다.
점점 재미있어지는데? 아, 오늘은 참 이상한 날이야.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. 아,
잡았다. 둥실둥실.
야, 얼마나 잔 거지? 어? 으아, 내가 왜 여기에 있는 거야? 어? 얘들아, 나 좀 내려줘! 쟤 또 거짓말하네. 망고 쟤 또 장난치는 거야. 가자, 얘들아. 내가 너무 장난을 많이 쳐서 친구들이 날 믿지 않네. 아, 아! 아, 도와줘, 얘들아!
슬픔에 잠긴 친구를 위해 에코 에코 수리수리 요수리! 미움을 빼고 마음을 더하여 사랑을 나누고 행복을 곱하자! 야! 위험에 처한 망고 떠올라라 수리수리! 아! 어? 친구들과 함께 나눈 추억을 요수리! <laughs> 망고, 넌 놀이기구도 잘 타고 정말 용감해. 너와 함께 타니까 더 용기가 나는데? 망고야. 내가 만든 음식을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, 망고야. 내가 고맙지. 쿠키 정말 맛있어. <laughs> 망고야. 친구들이 날 저렇게 따뜻하게 대해줬는데 장난쳐서 미안해, 얘들아. 너의 진짜 모습을 보여줘, 망고야. 이야! 자, 간다. 야옹, 야옹, 멋지게 착지. 망고야! 미안해, 내가 좀 심했지? 이야, 망고가 미안하다는 말을 다 하네. 진짜 망고 맞아? <laughs> 이번에도 에코 녀석의 요술이.
얘들아.
네.
아, 나도 친구들이 그리워. 옛날 생각나. <laughs>
마왕님 옆엔 항상 저희가 있을게요. 걱정 마세요.
걱정 마세요.
<laughs>
너희들이 최고야.
우와, 마왕님께 칭찬받았다.
<laughs> 곰야.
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